현재 중국은 불과 6개월 전과는 판이하게 다르게 전국이 다소 들뜬 분위기에 휩싸여 있습니다. 중국 보건당국이 22일간 본토 확진자가 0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코로나 종식에 기대감이 감돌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진핑 위험 대처법이라는 중국 국가주석의 돌발 사건 대처법 책자도 출간을 하고 있습니다. 7일 인민일보에 따르면 중국 중앙문헌출판사는 공산당 중앙당사 및 문헌연구소가 편집한 시진핑 주석의 위험 도전 및 돌발 사태에 대비한 논술집을 전날 전국에 발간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자신들이 코로나19 대처를 잘했고 이에 대한 공을 시진핑 국가주석으로 돌리는 겁니다. 이 책자에는 시진핑 주석이 지난 2012년 11월부터 올해 7월까지 했던 돌발 사건에 대한 연설, 보고, 담화, 지시 등 180편이 담겨 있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시진핑 국가주석의 지도력을 강조합니다. 중국은 이와 같이 시진핑 국가주석에 관한 각종 사업에 대한 미화를 책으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앱 다운로드 1위는 틱톡이 아니고 위대한 중국을 배우자는 쉐시 창고가 1등인데 이 앱은 시진핑 관련한 모든 정보를 보여주며 사회주의 사상을 학습하는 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중국 인민들에게 세뇌에 가까운 시진핑 학습을 하게 만드는 작업인 것으로 이와 같은 서적 편찬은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 사상을 주입하는 데 있어서 필수 과정인 것입니다. 이번 책자는 중국 내 코로나19 본토 신규 확진자가 20일 넘게 0명을 기록하며 코로나19가 종식 수준을 밟는 가운데 발간돼 시진핑 주석의 전염병 대처 지도력을 부각하는 의도가 다분히 담겨 있습니다. 인민일보는 시진핑 주석의 이 책자를 학습하는 것은 위험을 해소하고 험난한 길을 헤쳐나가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이라는 중국몽을 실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평했습니다. 아울러 시진핑 주석은 8일 베이징 인민대회당에서 코로나19 유공자를 직접 표창을 하고 중요 연설을 합니다. 시진핑 주석은 이 자리에서 코로나19 방제를 위해 노력한 중국인들의 노력을 치하하면서 코로나19 인민전쟁의 성과를 대내외에 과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중국은 한국에서 최근 여러가지 복합 요소로 코로나 3차 확산이 이어지자 우려를 표했습니다. 관영 언론은 한국은 좀 더 철저하게 방역을 할 필요가 있다라면서 한국 방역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도 한국에서 오는 감염자들을 받지 말고 입국을 금지한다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해외 유입에는 본토에 확진자가 없으니 외국인들을 철저하게 감시하자는 의견입니다. 실제 중국은 이번 코로나19가 중국 책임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미국을 의식하여 오는 15일부터 미국에서 오는 모든 승객의 코로나 음성 증명을 의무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젠 중국이 다른 나라에 호통을 치는 것입니다.
베이징시는 한술 더 떠 6월 발생했던 신파디 시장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짧은 시간 내 통제된 것을 예로 들면서 중국의 과학적 맞춤형 방역의 우수성을 과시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지금 완벽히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우한에서 학생들이 등교한 사진을 전 세계에 대대적으로 보도한 것도 중국 방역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모든 흐름 가운데에는 중국의 여론을 안정시키고 공산당의 권한을 강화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죠. 또한 코로나 없는 중국을 강조하는 것은 이렇게 내부적인 원인도 있으나 대외적인 원인도 상당히 작용합니다. 미국은 하루가 멀다 하고 중국 때리기를 진행 중이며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을 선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중국이 코로나가 악화된다면 미국을 중심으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중국 올림픽을 피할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은 8월 초부터 대외적으로 중국 본토의 코로나는 사실상 제로라고 선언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외의 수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에서 코로나가 한 명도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 의문을 표하고 있습니다. 우선 중국은 우한에서 발생한 코로나를 초기에 전 세계에 제대로 알리지 않아 그 책임이 막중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중국발 코로나 정보는 전 세계 언론이 객관적인 보도에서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시아에서 주로 인용되는 코로나 수치는 중국 아닌 한국 수치로 미국의 주요 언론은 기준을 한국으로 잡았죠. 그러나 누가 중국에서 일부러 코로나 검사를 벌이지 않는 한 중국에 코로나 확진자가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WHO는 중국에서 코로나 관련 역학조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발원지인 우한을 방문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으니 중국 내부에 확진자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한국에서 중국발 확진자를 가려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7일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달 16일부터 이달 6일까지 중국에서 출발해 한국에 도착한 승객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총 5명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의 국적은 파악되지 않았지만 이 기간 중국 보건당국은 해외 유입을 제외하고 본토 내 확진자가 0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략적인 표본으로 따져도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한국에 들어오는 중국인들은 극히 일부인데 그중에 5명이나 코로나 감염이 있었다는 것은 현재 중국 본토에 적지 않은 코로나 감염자 혹은 상당히 많은 숫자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기간 한중 양국에서 확인된 확진자 숫자에 차이가 생기자 일부에서는 중국의 코로나19 상황이 안정됐다는 중국 당국의 통계 정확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중국에서 한국행 항공편을 타는 승객에 대한 방역 조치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한국행 항공편을 이용할 경우 비자 신청 시 핵산 검사 음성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며 한국에 도착하면 재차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중국에서 검사를 했을 때는 음성인데 한국에서 검사하니 양성이라는 것은 중국산 진단키트가 불량했거나 현지에서 검사가 허술하거나 뭔가가 잘못된 게 아니냐는 의심을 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한국산 진단키트의 정확도에 어쩔 수 없이 걸려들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은 발열, 검사, 격리 등을 통해서 철저하게 유입 인원 중 확진자를 분리해내고 있는 상황이며 확진자는 격리 중에 재검사도 하기 때문에 극히 오차율이 낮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8월 10일에서 19일까지 우한에서 들어온 중국인들은 한 명도 없었고 한국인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 중국 전역에 잠재된 코로나 확진자들은 예상보다 광범위할 수 있다는 추측도 되는 것입니다. 홍콩의 SCMP는 일찌감치 이에 관해서 중국 코로나19 감염자는 공식 통계보다 더 많다고 보도했습니다. 2월 당시에 우후죽순으로 중국 내 환자들이 많아질 때도 우한 내 감염자 가운데 최소 59% 무증상 경증 환자이며 이미 당시에 발열과 기침, 폐 이상 등 증상이 없으면 양성 반응이 나오더라도 확진자로 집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때 기준이 지금도 적용되고 있다면 진단키트에 코로나 양성이 나와도 무증상이니 확진자가 아니며 심지어 해외로 나가는 사람들에게도 무증상 증명서를 발급해주고 있다는 의심이 들게 하고 있습니다. 무증상자는 코로나 확진자가 아니다라고 한다면 중국 내 무증상자는 가릴 수 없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그러나 무증상자라고 감염을 안 시키는 게 아니라서 중국 내에서 얼마든지 코로나 확산이 있을 수 있으며 지금도 집단 감염의 위험성이 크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 중국 당국이 감염이 생기더라도 어떠한 기준 가운데 정보를 은폐한다는 강한 의심이 생깁니다. 그러나 국내 관계자들은 이에 관해서 다소 신중한 입장을 보이며 그럴 수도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외교 소식통은 중국의 코로나19 안정세가 이어지는 상황이라며 조사를 해봐야 하겠지만 이번 사례는 무증상 감염자가 한국에 도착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이런 사례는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경우라며 중국에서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모든 경우를 예방하기는 사실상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다른 소식통은 중국발 한국행 항공편 이용 승객들에 대한 방역 조치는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면서 중국 출발 전과 한국 도착 직후 이중으로 검사를 하기 때문에 확진자 유입을 충분히 모니터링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뉴스가 나가자 많은 네티즌들은 중국발 뉴스를 애초에 믿지도 않았다. 확진자가 나오더라도 조용히 처리했을 것이다. 혹은 공산당 지침 아래 확진자는 0으로만 보도한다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한국에서 걸려든 확진자를 어떻게 설명할 것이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코로나19 발원지로 추측되는 중국 우한에서는 현재 맥주 축제를 비롯해서 워터파크에서는 연일 많은 이들이 수영장에 몰려있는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다소 코로나가 안정된 건 맞긴 하지만 무증상 감염자들도 많은 것 같다는 의견을 제시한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한국 당국의 공항에서부터 이어지는 철저한 방역당국의 감시가 아니었다면 자칫 중국 본토 확진자가 진짜 0인지 다소 헷갈릴 수 있었던 상황이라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의 잠재 확진자가 많다면 다가오는 가을 겨울에 중국도 코로나 확산을 안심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Travel Tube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군사매체 제인스의 보도에 따르면 공군이 국방과학연구소에 FA-50 개량 방향 개념 연구를 의뢰했다고 하는 것인데요. 이와 함께 차세대 훈련기 교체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는 호주가 대한민국의 카이에게 정보 요청서를 발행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먼저 FA-50 업그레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공군은 현재 T-50 50대, 전술 입문기인 TA-50 22대, 경공격기 FA-50 60대, 블랙 이글스 12대 등 총 144대를 보유하고 있고 TA-50 20대를 추가로 구매할 예정인데요. 보유 중인 FA-50은 8 전투비행단의 2개 대대, 16 전투비행단의 1개 대대 등 총 3개 대대를 운영 중이죠. 공군이 이번 ADD에 의뢰한 포인트는 첫 번째, 무장 운영 능력 확장, 두 번째, 항공기 항속거리 확대, 세 번째, 정밀무장 운용 능력과 네 번째, BVR 운용 능력인데요. 이 중에서도 FA-50은 항공무장의 제약이 많은 것이 가장 큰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특히 시급한 것은 공대지 무장 개량입니다. 우선 공군이 긴급하게 FA-50 개량에 나서는 이유는 뭘까요? FA-50 개량이 우리 공군 전력 증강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원인철 총장 취임 이후 공군은 F-35A 스텔스 전투기 20대 추가 도입을 추진했으나 단기간 내 실현 여부는 불투명한 상태인데요. 항모 건조가 본격화되면서 F-35A 40대 도입 당시 계획됐던 20대 분량의 F-35A 추가 구매는 항모 탑재용 F-35B로 전환될 조짐을 보이고 있죠. F-35B를 공군이 운용해도 해군에 파견을 해야 하는 만큼 공군이 필요할 때 즉각 동원하기 힘듭니다. F-35A 20대 도입 결정이 단기간 내에 실현될 가능성이 불확실해지면서 전력 공백을 메울 대안으로 FA-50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FA-50의 공격 능력을 강화하면 단기간 내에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거둘 수 있죠. 이에 대한 일본 매체의 반응은 흥미롭습니다. 그동안 일본 매체는 한국 전투공격기 FA-50의 설계 결함이 있어서 문제가 많다는 식의 보도를 해왔는데요. 국산 전투기 FA-50 결함, 고정무장 기관포에 의해 자기 비행기를 격추시킬 가능성이라고 보도하기도 하고, 한국에서 FA-50 전투기 도입한 필리핀의 사정, 성능 제한, 레이더 미정비로도 만족이라는 내용의 기사를 보도하면서 FA-50이 부족함이 많다는 것을 강조해왔죠. 이 밖에도 FA-50의 오리지널 기체의 훈련기 추락 괜찮은가 라든가 인도네시아에 수출한 FA-50은 쓸모없는 것 같다는 기사를 통해서 전시에 활용 가능한 국방 전력이 아닌 투의 반응을 보여왔죠. 자, 일본 매체의 시각의 전투 및 정밀 공격 대응, 한국 공격기 FA-50 능력 향상 착수라는 제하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국방과학연구소는 공군의 요청에 따라 국산 경공격기 FA-50 파이팅 이글의 업그레이드 연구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 공군은 F-42의 퇴역 2004년 예정으로 생길 전력 공백을 근접 항공 지원용으로 개발한 경공격기 FA-50으로 커버할 것을 검토하고 있으며, 국방과학연구소는 공군의 요청에 따라 7월부터 FA-50 전투능력 향상 및 항속거리 연장이 가능한지 연구를 시작한다고 한다. 주요 연구 항목으로는 기내 연료탱크의 확장 또는 증설 등에 의한 항속거리 연장, 중거리 정밀 타격 능력과 시계외 전투 능력 확보, 정밀 타격에 필요한 targeting pod 탑재 등이 거론되고 있다. 그런데 한국은 F-42나 F-52F의 후계기로서 4.5세대 전투기 KF-X를 개발 중인데 왜 FA-50을 업그레이드할 필요가 있을까? F-42는 약 70대 정도 운영 중이다. 간단히 말해 정치적 우여곡절과 필요한 기술 확보에 시간이 걸려 KF-X의 개발 착수가 늦어져 F-42나 F-52F의 퇴역이 시작되는 2000년대 중반 중 실용화가 차질을 빚었다. 따라서 한국은 F-42의 퇴역 시기를 2019년에서 2024년으로, F-52F의 퇴역 시기를 2025년에서 2030년으로 연장하는 조치를 취했지만 별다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 사용함에 따라 기체의 노후와 성능의 악화로 인한 전력 저하는 불가피하다. 더욱이 이 문제를 심각하게 만드는 것은 KF-16의 업그레이드 지연이다. 계약상의 오류로 업그레이드를 담당하는 업체를 BAE 시스템즈에서 록히드 마틴으로 변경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바람에 한국 공군의 KF-16 업그레이드 완료 시기는 2025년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같은 문제는 한국 공군이 2020년대 근접 항공 지원이나 정밀 타격에 투입할 수 있는 항공 전력이 위기 수준까지 떨어지기 이전부터 지적돼 왔으니 60대 도입된 FA-50의 업그레이드로 어떻게든 고비를 넘기겠다는 계산일 것이다. 한국 일각에서는 KF-X에 탑재될 국산 AESA 레이더나 미티어를 FA-50에 탑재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지만 2025년경까지 업그레이드를 완료해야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레이더 교환이나 공대공 미사일 미티어의 통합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이상 일본 매체의 보도를 보면 국산 AESA 레이더나 미티어를 FA-50에 탑재하는 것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자신들이 탑재할 수 없는 타우러스를 도입하는 것에 대해 상당히 배아파했는데요. 그 타우러스를 FA-50에 탑재한다니 더 부러우면서도 불만인 상황이죠. FA-50 업그레이드와 관련해 네오의 일상 다반사가 판단하기에 가장 시급한 것은 공대지 무장입니다. 현재 FA-50은 AIM-9 공대공 유도탄과 매버릭, JDAM 한국형 정밀 유도폭탄 등 공대지 유도탄을 탑재합니다. 그러나 중거리급 공대공 및 공대지 무장은 없죠. 수출 시장에서 경쟁 기종들에 밀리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무장 개량 중에서도 어떤 것이 가장 필요한지, 말레이시아 수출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F-15K, KF-16 등에도 쓰이는 미국 록히드 마틴의 스나이퍼 포드와 레이시온의 GBU-12 페이브웨어 2 정밀 유도 폭탄을 탑재하는 방안이 추진 중인데요. 현재 미국 록히드 마틴이 야간 표적 식별 장비인 스나이퍼 ATP를 FA-50 경전투기에 장착하는 적합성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친 상태입니다. 스나이퍼 ATP는 공군의 F-15K에도 장착된 주야간 겸용 고성능 표적 획득 장비로 국산 FA-50에 탑재되면서 목표물 정밀 표적화 및 비재래식 정보, 감시 및 정찰 임무를 위한 고화질 영상 같은 향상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하죠. 록히드 마틴은 당초 올 8월까지 스나이퍼 ATP의 FA-50 경전투기 완전 통합을 2020년 말까지 완전 검증을 목표로 지속 성능을 시험 중입니다. GBU란 명칭이 붙는 폭탄은 통상 유도폭탄을 일컫는데요. 재래식 일반 폭탄에 GPS와 관성항법 데이터 링크, 레이저 유도 장비 등을 결합시켜 타격의 정밀도를 높인 것입니다. FA-50에는 어떤 중거리 공대지 유도무기가 장착될까요? 기종으로는 현재 공군이 쓰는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축소한 타우러스 K2 미사일이 유력합니다. 먼저 타우러스를 살펴볼까요? 타우러스는 장거리 비행, 정밀도, 스텔스 성능 등 3박자를 갖췄습니다. 타우러스 미사일 탄두는 메피스토라는 별명을 가진 특수폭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북한 레이더망에 탐지되지 않으며 군용 인공위성 위치 정보를 장착해 전파 교란 속에서도 1m 반경 이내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타우러스를 FA-50에 탑재할 수 있게 개발한 것이 타우러스 350 K2입니다. 이 미사일은 FA-50의 작은 기체에 장착할 수 있도록 무게를 1.15톤, 길이 4.4m로 타우러스보다 좀 작습니다. 비행속도는 마하 0.6에서 0.9, 비행거리는 400km로 알려져 있습니다. M346이나 테자스 등 외국 경쟁 기종들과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이번에 공군이 FA-50 개량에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수출 가능성도 크게 높아졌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은 36대 규모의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획득 사업을 추진 중인데요. 카이는 말레이시아에 FA-50 제안서를 제출했으며 파키스탄 중국 합자의 F-17, 인도의 테자스, 이탈리아의 M346, 러시아의 Y-130 등과 경합 중입니다. 경전투기는 일부 공대공 능력과 완전한 공대지 능력을 갖춘 초음속기를 저렴한 가격에 획득해야 하는데 이 조건을 모두 맞출 수 있는 건 사실상 FA-50 말고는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 국방부 대변인이 FA-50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말하는 등 매우 고무적인 상황이죠. 특히 지난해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 참석차 방한한 말레이시아 총리가 직접 카이를 방문해 FA-50 생산 현장을 시찰하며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군이 추진하는 FA-50 개량 사업은 수출 증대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FA-50은 필리핀에서 반군 진압작전에 투입되는 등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빈약한 항공무장과 미국제 무장만 사용하다 보니 유럽제나 이스라엘제를 선호하는 국가에서는 FA-50을 선택하기가 쉽지 않았죠. 하지만 타우러스 등을 장착하면 고객의 요구에 맞는 첨단 항공무기 조합이 가능하죠. 다음은 호주 공군 차세대 훈련기 사업 소식입니다. 호주 국방부는 최근 호주 방사청을 통해 BAE 호크 127 고등훈련기 대체를 위한 정보 요청서를 발행했는데요. 정보 요청서를 받은 업체는 카이와 레오나르도, 보잉 등으로 접수 기간은 오는 7월 31일까지입니다. 이들이 낸 정보 요청서는 호주 공군 훈련기 시스템 능력의 미래에 대한 행동 지침을 계획하고 결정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정보 요청서를 바탕으로 제안 요청서를 작성해 해당 사업이 구체화하게 되죠. 현재 호주 공군은 1999년부터 BAE 호크 127을 33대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지보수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롤스로이스 터보메카 어도어 MK871 엔진을 교체하는 것을 포함해 업데이트를 고려 중이죠. 특히 엔진 문제로 인해 안전상의 이유로 전체 훈련기의 접지 문제가 발생, 훈련기 교체에 나서는 것입니다. 호크 117을 대신할 후임 훈련기로 거론되는 기종은 카이의 T-50 골든 이글과 보잉 사브의 T-7A 레드호크, 레오나르도 M346 마스터 등입니다. 한편 카이는 지난해 연말 한국 공군이 운용하는 T-50 계열 항공기를 대상으로 약 1,100억 규모의 성능 개량 사업을 체결했는데요. FA-50의 적군과 아군을 구별할 수 있는 피아 식별 장치와 전장 상황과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전술 데이터 링크 시스템을 장착하고 TA-50, TA-50A, TA-50B의 피아 식별 장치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T-50 계열 항공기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TA-50은 순수한 고등훈련기입니다. 기체의 성능은 유지하되 레이더와 무장을 제외한 염가판이죠. 두 번째는 T-50B입니다. 공군 특수 비행팀인 블랙이글 전용 기체입니다. 세 번째는 TA-50인데요. 전술 입문 훈련기입니다. 레이더와 고정 무장 등으로 기본적인 무장 능력을 갖춰 전술 훈련 능력을 보유하고 있죠.
네 번째는 TA-50입니다. 경공격기인데요. 레이더와 무장을 더해 전자전 장비 등 생존 장비, 전술 데이터 링크 등 항전 장비를 완비하고 정밀 무장 투어 능력을 보유한 기체입니다. 마지막으로 TA-50인데요. 카이가 기존 T-50 훈련기로는 미국 훈련 차기 훈련기 TX 프로그램 사업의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가 없어서 미국 록히드 마틴과 함께 FA-50 경전투기를 기반으로 전자장비를 보강하고 공중연료 보급 장치를 추가해 개량, 제작한 기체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항공기 수출 시장에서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공군과 카이의 유기적인 협조 체제가 필수적입니다. 자국 공군에게 사용하지 않는 무기나 소프트웨어를 해외 고객에게 제안할 수는 없죠. 한국 공군이 구매해 문제없이 운영을 한 뒤에 해외 고객들도 관심을 갖게 마련입니다. 공군도 KT-1과 T-50을 운영 중이고 FA-50을 개량한다면 저렴한 비용으로 2년에서 3년 안에 전력 증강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공군의 전력 증강과 카이의 수출 증대가 선순환 구조를 이루기를 기대합니다.